X에 대하여 엔엑스가 어, 원소가 세 개네. X의 집합 X의 원소가 세 개입니다. 자, 그리고 A, B가 다 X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어요. 그럼 두 집합 A, B의 순서쌍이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네. 될 수 있는 순서쌍이 몇 개인가? 라고 얘기했네요. 자, 이 문제는 뭐, 어, 네가 예를 들어놓고 문제를 푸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예를 들어놓고 풀어도 돼요. 일, 이, 삼 이렇게 하세요. 괜찮습니까? 자, A, B, 자, A랑 B랑 X랑 관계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순서쌍을 모두 구하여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순서쌍을 모두 구하여라 라는 얘기는 A가 될 수 있는 것의 개수와 B가 될 수 있는 것의 개수를 A만 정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B만 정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합의 법칙이야, 곱의 법칙이야? 곱의 법칙이겠지, 맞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것의 개수 곱하기 B가 될 수 있는 것의 개수, 이렇게 구하는 건데, 지금 보니까 어떤 상황이야? 극단적인 상황까지 봐줘야 돼. 어떤 상황이냐면 A 같은 애가 공집합인 상황, 그리고 A랑 B랑 X랑 다 같은 상황, 이런 것까지 다 봐줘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A, 일단 B가 될 수 있는 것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이거 없다고 생각하세요. 이의 집합의 개수가 몇 개야? 이의 세제곱 몇 개입니까? 여덟 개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자, A가 될 수 있는 거는 A가 될 수 있는 거 이제 구해야지. B가 될 수 있는 건 여덟 개다 일단. 맞지? 자, 근데 A는 B랑 같을 수도 있지만 공집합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B보다 B의 그냥 부분집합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어, 신경을 쓰면 당연히 얘는 여덟 개는 아니겠지. 더 줄어들겠죠. 맞죠? 네. 그래서 얘는 상황을 좀 나눠줘야 되네. B가 이렇게 봐봐요. B가 일, 이, 삼일 때 어, 어 잠깐만. 어, 연속으로 돼야 되네. 잠깐만. 모두 몇 개인가? 음, 이것도 아니겠다. 이게 한 상황. 아, 이게 하나구나.
음, 요렇게 하는 거예요. 자, B가 X랑 같아서 요렇게 됐습니다. 괜찮아요? 괜찮니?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게 B가 이럴 때 고정, B는 이렇게 고정이야. 오케이? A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야? A가 B의 부분 집합이어야 되니까 몇 개입니까? 여덟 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B가 만약에, 자, 이거 다 살펴보는 거예요. 뭐 어렵지 않아요? 자, 일, 이다. 오케이? B가 일, 이야. 맞지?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야? 네 개. 이렇게 이거 다 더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B가 일, 삼이다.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또 네 개. 괜찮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B가 어, 사, 이, 삼이다. 그럼 또 네 개. 이렇게. 괜찮아요? 그 다음에 B가 어, 일이다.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게 두 개. 공집합까지 합쳐서 두 개. 괜찮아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B가 이다. 그럼 얘도 A가 될 수 있는 게 엔에이가 엔에이라고 해야겠죠? 엔에이 얘도 두 개. 그 다음에 B가 어, 이번엔 삼이야. 얘도 엔에이가 두 개. 괜찮아? 그 다음에 B가 공집합이면 A가 될 수 있는 게 공집합 한 개겠지. 맞지? 그래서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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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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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다 더하면 됩니다. 이게 순서쌍의 개수예요. 왜? B는 고정돼 있어. 알겠어? 네, 이런 식으로.